충격. 768억 규모 전세 사기의 전모가 드러나다. 대전 지역에서 발생한 대규모 전세 사기 사건이 검찰 수사를 통해 그 실체가 밝혀졌습니다. 프로파일 돈돈돈 11분 전 URL 복사 통계 본문 기타 기능 충격. 768억 규모 전세 사기의 전모가 드러나다. 사건 개요. 대전 지역에서 발생한 대규모 전세 사기 사건이 검찰 수사를 통해 그 실체가 밝혀졌습니다. 새마을금고 임직원부터 건설업자, 브로커까지 총 13명이 기소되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주요 등장인물들. 새마을금고 측 전무이사 A씨 56세 구속 기소, 잼현 이사장 B씨 68세 불구속 기소, 기타 임직원 4명 불구속 기소, H 건설업자 측건설업자 C씨 38세 구속 기소, H 기타 건설업자 5명 불구속 기소, 브로커 2명 불구속 기소. 범죄 규모와 수법. 대출 규모 총 대출액 768억 원, 대출 횟수 40차례, 기간 2018년 1월 2023년 2월 약 5년간. 주요 범죄 수법 1. 부정대출, 동일인 대출, 한도 위반 허위 담보 및 신용평가 차명 이용. 사실 알면서도 306억 원 초과 대출이. 금품 수수, 새마을금고 임직원들이 2억 4 500만 원 수수, A씨는 1억 2 0만 원 받아 가장 이혼으로 은닉 3. 범죄 수익 은닉, 브로커들이 25억 원을 차명 계좌로 분산 부동산, 수입차, 가상자산으로 자금 세탁. 전세 사기의 구조적 문제. 피해 현황 관련 전세 사기 사건 130억 원 새마을금고 대출 비중 전체 대출의 약 40% 피해 금액 41억 원 브로커 관련 분만. 반복 구조권 설업자 새마을금고에서 부정대출로 자금 조달, 건물 신축, 매입, 전세 사기용 부동산 확보, 바지 임대인, 브로커를 통해 명의 대여자 섭외, 전세 사기 실행, 보증금 편취 후 잠적 그엠. 검찰의 대응, 수사 성과 전세 사기 피해 회복 공판 수사팀 구성 135건 전세사기 사건 교차 분석 범죄 수익 추적을 통한 자금 흐름 파악, 하이어이티 후속 조치 차명 재산 추적 및 몰수 추징보전 청구 관련 부서 및 금융감독기관과 정보 공유, 피해자 피해 회복을 위한 최선 노력. IMG 이 사건이 주는 교훈. 금융기관의 책임. 새마을 금고라는 서민 금융기관이 오히려 전세 사기의 온상이 되었다는 점에서 충격적입니다. 금융기관의 내부 통제 시스템 강화가 시급합니다. 유기적 범죄 네트워크. 단순한 개별 범죄가 아닌 금융기관, 건설업자, 브로커가 연결된 조직적 범죄였습니다. 이런 구조적 문제 해결을 위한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피해 현실화의 시차 문제. 범행 시작부터 최소 1년 후 피해가 드러나는 전세 사기의 특성상 실제 가해자들은 도주하고 바지 임대인만 처벌받는 구조적 문제가 있습니다. https open kakao Toming collect one step 제갈 공명 자일 at 법률 파트너스님의 오픈 프로필. 각종 소송, 사건, 개인회생, 파산 전담팀 운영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 주세요. 오픈 카카오 건트. 마무리. 이번 사건은 전세 사기가 단순한 개인 범죄가 아닌 조직적이고 구조적인 범죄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서민금융기관인 새마을금고가 범죄의 핵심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더욱 심각성을 갖습니다. 앞으로 이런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금융기관의 내부 통제 강화와 전세제도 전반에 대한 근본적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https open kakao Tom me collect ones debt 제갈공명 jair at 법률 파트너스님의 오픈 프로필. 각종 소송, 사건, 개인회생, 파산 전담팀 운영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 문의 주세요. 오픈 카카오 컴 관련 해시태그 전세사기, 새마을금고, 대전 전세사기, 부정대출, 금융범죄, 전세보증금, 건설업자, 브로커, 검찰수사, 피해회복, 금융감독, 차명대출, 범죄수익은닉, 가장이혼, 바지임대인, 조직범죄, 구조적 범죄, 금융기관 책임, 전세제도 개선, 서민금융.